이 세상에 존재하는 수많은 단어나 개념 중 가장 정의하기 어려운 것은 무엇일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그중 문화와 사회라는 개념은 반드시 포함되겠죠. 두 개념 모두 넓은 의미로 두루 사용되기 때문입니다. 문화는 예술부터 삶 그 자체까지 굉장히 다의적이에요. 어렵긴 하나 이 개념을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한 지역에 사는 구성원들이 상호작용하여 이루어낸 모든 것. 사회란 이 역시 쉽지 않으나 다음과 같이 정의할 수 있습니다. 공동생활을 영위하는 모든 형태의 인간 집단. 인간의 마음과 행동의 원리에 관심을 가지는 심리학에 있어 이 두 개념은 매우 중요한 주제이며 문화, 사회문제 심리학은 이와 관련된 다양한 문제에 주목합니다. 그럼 문화심리학과 사회문제 심리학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문화심리학은 이 광범위한 범주 안에서 인간의 생득적 요소와 문화적 요소는 어떤 영향을 주고받는지, 문화가 인간의 행동과 심성에 끼치는 영향에 주목합니다. 또한 이 분야는 문화권과 상관없이 공통적이고 보편적이기에 집단 간 비교가 가능한 주제들과 특정 문화권에서만 나타나는 주제들에 관해 연구하죠. 문화심리학의 구체적인 연구 주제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다문화, 이주민과 한국 원주민 간 문화적 갈등을 해소함으로써 한국의 다문화주의를 개선합니다. 한류, 한국의 대중문화가 세계의 문화시장을 주도할 수 있었던 원인을 분석하고 향후 시너지 효과 창출을 위한 전략을 연구합니다. 비교문화, 집단주의, 고맥락, 장기지향성, 복잡성, 경직성 등 서양 문화권과 구분되는 한국의 문화적 특성과 사회적 현상에 관해 연구합니다. 사회문제 심리학은 사회라는 커다란 범주 안에서도 사회구조의 모순과 결함으로 인해 발생하는 여러 가지 사회문제들에 주목해요. 이 분야는 심리학 내 세부 전공과는 상관없이 사회문제에 대한 심리학자들의 관심을 규합하여 해당 주제에 관해 연구하고 견해를 표출합니다. 이를 통해 심리학과 사회문제 간의 연결을 촉진하여 사회 내 심리학자들의 입지를 공고히 하고 우리 사회의 문제들에 대해 심리학적 관점을 제시하지요. 이와 같은 사회문제 심리학이 관심을 기울이는 연구 주제들은 다음과 같아요. 청년 실업, 한국 청년의 진로의식이나 산업구조의 특성을 바탕으로 고등학력자의 대규모 미취업 현상에 대한 원인과 해결 방안에 관해 연구합니다. 가상공간, 인터넷에서 발생하는 각종 사회문제적 일탈, 범죄에 대한 분석과 가상공간 활용의 개선 방향에 관해 연구합니다. 저출산, 결혼이나 출산, 양육제도에 대한 개인 또는 집단의 인식 변화에 관해 연구합니다. 문화, 사회문제 심리학을 전공한 후에는 정책연구소나 지역사회단체에서 다문화주의와 관련된 연구활동과 지역사회 프로그램 개발에 힘을 쏟거나 다국적 기업 및 국제단체에서 문화적 차이에서 비롯되는 다양한 문제들을 이해하고 그 간극을 줄이기 위해 노력합니다.
또한 청년의 진로교육, 상담 혹은 양극화 해소를 위한 정책연구소나 사회적 기업 등의 단체에서 일을 할 수 있죠. 이외에도 아이티 기업 및 관련 단체에서 가상공간 활용과 제품, 인간공학적 설계, 디자인 등의 영역에서 종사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문화, 사회문제 심리학이 점점 더 각광받는 이유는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삶과 문화, 사회와 환경이 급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로 인해 발생하는 다양한 사회적 이슈와 쟁점과 문제들을 오롯이 바라보기 위해서는 우리의 문화뿐만 아니라 다른 이들의 문화까지 이해하려는 자세가 필요하죠. 비록 문화와 사회 문제라는 매우 광범위한 주제를 다루고 있는 탓에 이 분야의 실체가 모호해 보이지만 사회와 우리의 삶에 직결된 수많은 문제에 대해 통합적인 시각과 많은 시사점을 줄 수 있다는 점에서 향후 발전 가능성이 매우 큰 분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